어제 UFC 헤비급 챔피언 존 존스가 트윗을 통해 내가 누구랑 싸우는 걸 가장 보고 싶냐? 알렉스 혹은 톰 이라는 트윗을 올렸는데요. 그간 존 존스는 톰 아스피날과의 경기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계속해서 취해왔기에 싸울 상대를 거론하면서 먼저 톰 아스피날 얘기를 꺼냈다는 게 좀 의아했습니다. 특히나 지난 삼월 영국 한 행사장에서 톰이 face-off를 요청하자 이를 거절할 만큼 톰과의 경기가 이슈되지 않길 바라는 듯한 모습이었는데요. 팬들은 대부분 톰 아스피날을 원한다는 반응입니다. 제 채널 커뮤니티 댓글 반응을 봐도 아스피날 가자! 아스피날은 사실상 페이크 옵션이고 페레이라 잡고 싶어서 저러는 거지. 페레이라는 또 조펠만 하니 뽕양맨 어슬렁 어슬렁. 페레이라 딱지치기 가능할 것 같으니 저러는 거 보소. 아스피날 go go. 이렇게 대부분 아스피날을 원한다는 반응이고 아스피날은 페이크 옵션이고 상성상 본인에게 좋은 페레이라와 붙고 싶어서 저러는 거라는 반응이 대다수였습니다. 몇 시간 후 존 존스의 트윗이 몇 개 더 올라왔습니다. 보시면 만약 알렉스 페레이라가 헤비급 챔피언이 된다면 너희 걔를 고트로 여길 거야? 체육관에 다시 돌아오면서 좀 다른 시선으로 생각하게 됐어. 스티페와 경기 후 페레이라와의 경기가 어쩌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다음 행보일 것 같아. 이 킬러는 이미 정말 많은 챔피언들을 이겼잖아. 그리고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레전드로 평가받고 있고 말이야. 유에프씨가 만들 수 있는 가장 역대급 시합. 나에게 패배한 많은 위대한 브라질 챔피언들을 위해 알렉스에게 복수할 기회를 줘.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완전 엄청날 거야. 새 체급 챔피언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자, 그리고 GOAT 대 실제 GOAT. 같은 나이, 다른 강점을 가진 둘. 엠엠에이 역사상 가장 빅 파이트가 될 거라는 건 논쟁의 여지가 없지. 이렇게 엄청난 머니 파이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합은 절대 없을 거야. 마케팅은 미쳤을 거고 라고 얘기했습니다. 하지만 팬들은 톰 아스피날과의 경기를 계속해서 요구하며 존 존스가 톰을 피하고 있다는 반응을 보이자 존은 진짜로 내가 톰이랑 싸우는 게 알렉스와 내가 격돌하는 것보다 더 큰 규모의 시합이 될 거라 생각하는 거야? 톰은 영국에서만 중요한 존재야. 페레라는 이 스포츠에서 가장 극명하게 평가가 갈리는 선수 중 하나고 톰은 그저 contender야. 또 다른 contender를 상대로 벨트를 차지한 contender지. 메디슨 스퀘어 가든 메인 이벤트를 살려야 했어. 난 돈, legacy, big picture를 그리고 있어. 영국 팬들이 보고 싶어 죽겠는 그런 게 아니라 이미 프랑스 팬들과 이런 문제는 겪어봤어 라고 얘기했습니다. 결국 트윗의 내용을 바탕으로 판단해봤을 때 존 존스는 톰과 페레이라를 팬들에게 옵션으로 던졌지만 톰과의 경기는 옵션에 없었고 이미 페레이라로 답은 정해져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. 존 존스는 스티페 미오치치와의 경기 후 다음으로 페레이라와의 경기를 원하는 거죠. 극강의 레슬러인 존 존스가 킥복서 출신의 grappling이 약점이라 평가받는 페레이라를 먹잇감으로 노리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 하지만 잠정 챔피언인 톰 아스피날과의 통합 타이틀전을 무시하고 바로 페레이라와 헤비급 타이틀전을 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. 차라리 톰 아스피날과 알렉스 페레이라가 먼저 싸우고 승자가 존 존스와 싸우는 그림이 훨씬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. 무패의 고트로 은퇴하고 싶어하는 존 존스의 바람이 과연 이루어질지 향후 경기를 지켜보시죠.
또한 라이언 가르시아가 도핑 테스트에 실패했고 오스타린이 검출되었다는 소식에 코너 맥그리거는 어제 본인의 트윗을 통해 계체 실패와 치팅까지 했다면 영원히 퇴출되어야 한다. 나 보게 되면 가까이 오지 마라. 역겹다. 오스타린 하니까 션 오말리도 생각난다. 너네 둘 다 스파링 원하면 당장 날아가 패주겠다. 라는 식으로 얘기했고 현재 해당 트윗은 삭제된 상태인데요. 라이언 가르시아와 션 오말리 모두 맥그리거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왔기에 공격적인 트윗이 좀 의외긴 합니다. 코너의 트윗에 라이언 가르시아가 트윗으로 답변했습니다. 코너 맥그리거를 보게 되면 네 X 약한 발목을 부러뜨릴 거야. 넌 스테로이드를 하고 있어서 테스트에서 도망쳤었잖아. 로드하우스 혹은 로드레이지, 까 코너, 똥브레인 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베어너클, 한번 해보자 코너. 승자가 네 쓰레기 같은 위스키 브랜드를 차지하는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에 베어너클 측은 해보자 라며 댓글을 달았습니다.